음유가 제일 정직하다, 솔직히. 그래, 이 음유가 제일 정직하다. 이 음유 인정한다.
찾을 수 없어요. 공격할 수 없어요.
아, 락스야! 깨워야지, 뭐하냐!
대상이 맞지 않아요.
그래, 이 음유는 좀, 음, 인정한다. 정직해, 아주. 청렴해. 제일 마음에 들어. 내가 제일 할만해서 제일 마음에 드는 것도 있는데. 안 돼! 죽으면 안 돼! 죽으면 안 돼! 버텨! 버텨!
공격할 수 없어요.
버텨! 개뚜 까먹고, 개뚜 까먹고 뒤졌네. 그래, 그래도 이렇게 버티는 게 어디야. 원래는 그냥 뒤졌는데. 그래, 위안 삼자. 그래, 버텨주는 게 어디야. 이걸, 이걸 바랬던 거지, 우리는. 야, 이게 왜 걸려? 야, 진짜 하나도 안 걸려. 와, 개좋아. 버텨! 버텨! 아, 집중해야겠다. 각성했네. 육백 점. 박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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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아버려! 박아버려! 마비 지금 쿨인가 보다. 후! 됐다. 철가 빠졌고. 여기서.
아, 이게 들어와. 똑같이 썼는데.
거리가 멀어요.
아, 너무 안 좋다. 뭐야. 뭐하세요, 음유님! 개그맨이에요? 아니, 잘 가다가 왜 낙사를 하고 있어? 왜? 관절염이 있나? 아니, 갑자기 다리가 부러지셨나? 잘 가다가 왜 옆으로 길이 새지? 뭐 하는 거지? 이거 왔나? 그래, 위안 삼자. 환영교환고 하나 추가됐으니까. 그래, 잘 회피 성공 기도하면서 하면은 충분히, 충분히 빛을 볼 수 있을 거야. 괜찮아, 위안 삼고 하자. 희망을 잃지 마. 넌 할 수 있어.
공격할 수 없어요.
상자 챙겨야 되는데. 아, 저기 나왔네. 개 안 좋다.
거리가 멀어요.
됐다. 나쁘지 않아. 나쁘지 않아요. 나쁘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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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않아. 나쁘디 나쁘디. 뭐하세요? 아니, 음윤이 관절염 있나봐 분명히.
대상이 잘못됐어요.
어? 관절에 무리가 있는 게 분명해. 아니, 거의 무슨 대굴박 빰추는데? 어? 낙사의 달인인데? 지금 낙사 유도한 건가? 뭐하지 하루 종일? 어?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 예? 뭐 하시는 거죠? 아, 뭐 하세요? 김보신님! 빡대가리신가요? 지금이야! 나이스! 안키모따이에 키모따이에 이백, 이백십오 점, 이백십오 점 집중해야 돼. 아직 끝난 거 아니다. 끝난 거 아니야. 질 수도 있다. 집중해야 된다. 먹지 마요. 먹지 마요. 제 거예요. 나이스. 안키모따이에.
거리가 멀어요.
아니, 왜 안 걸려? 아, 나 진짜 강진 개 쓰레기예요. 이거 죽겠다 그냥. 야, 방준 있어 몰라 이거. 버틸 수 있어. 방준이다. 나 방준이야. 나 방준 나온 남자야. 나 방준 나온 남자야. 나 방준 나온 남자야. 나 방준 나온 남자야. 두 번 가자. 아, 얘 맹, 맹세 써야 되는데 이거 큰일났다. 이렇게 빼고 여기서 가자. 써! 써! 지금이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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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! 두 번이지 이제. 죽지 말자 이제. 버텨야 돼. 존버. 존버만이 살 길이다. 존버하라. 존버하라. 빛이 있을지니. 존버하라. 직변 빠진 것 같은데? 좋아, 나쁘지 않아요. 나쁘지 않아요. 나쁘지 않아요. 나쁘지 않아요. 나쁘지 않아요.
멀리 있어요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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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야! 제일, 제일 정직하다. 제일 정직해졌어. 저 말도 안 되는 거 있긴 하지만은, 그래. 제일 정직해. 마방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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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공격할 수 없어요. 찾을 수 없.